음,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어, 수많은 갈등을 겪습니다. 때로는 사랑하는 가족과 또 새로, 때로는 가까운 친구들과 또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과도 오해 속에서 거리감을 우리가 느낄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 아가서 육 장은 이 신랑과 또 신부 사이에 있었던 갈등과 오해가 어떻게 또 이해와 회복, 또 나아가 사랑의 성숙으로 변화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가서는 단순한 어떠한 연애사가 아니라 신랑 되신 하나님과 신부된 우리 영혼, 곧 교회와 또 성도 사이의 거룩한 사랑의 이야기입니다. 어, 이 사랑은 처음에는 어, 감정으로 시작하지만 이제 시간이 흐르고 또 갈등을 겪으면서 성숙한 사랑으로 변해갑니다. 어, 사랑이 깊어질수록 갈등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서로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갈등을 어떻게 바라보고 또 어떻게 풀어가느냐에 따라서 이 관계는 더욱 깊어지기도 하고 또 끊어지기도 합니다. 우리는 때때로 우리의 입장에서만 문제를 판단합니다. 그래서 생기는 것이 바로 오해입니다. 그러나 상대방의 입장에서 바라볼 때 이해가 생기고 또 관계 회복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도 그렇습니다. 우리는 때로 주님의 침묵을 오해합니다. 응답이 없는 기도, 또 여전히 해결되지 않는 그러한 문제들 앞에서 우리는 낙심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또 하나님의 뜻을 깨달으면 오해는 이해로 바뀌게 되고 그 이해는 더욱 깊은 사랑의 고백으로 이어집니다. 오늘 본문은 갈등을 통해서 더 깊어진 이 신랑과 신부의 사랑의 이야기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모든 관계 속의 갈등이 이해로, 그리고 그 이해가 하나됨의 성숙으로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 사랑은 어떠한 일을 할까요? 첫 번째, 사랑은 이 오해 속에서도 관계를 회복하게 합니다. 사랑은 오해가 찾아올 때 관계를 끊지 않고 그 틈 사이를 메우려, 메우려고 애씁니다. 오늘 본문 사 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 사랑아, 너는 디르사같이 어여쁘고 예루살렘같이 곱고 깃발을 세운 군대같이 당당하구나. 이 고백이 주어지는 순간을 기억해야 합니다. 앞서 신부는 이 신랑의 부름, 어, 부름에 망설이며 문을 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 신랑은 떠나갔습니다. 서로를 향해 사랑을 품고 있었지만 작은 오해 하나로, 하나로 인하여 마음이 멀어진 것입니다. 이 장면은 마치 우리의 인생의 갈등의 장면과도 닮아 있습니다. 사랑했지만 말 한마디 또 행동 하나로 인하여서 엇갈리고 마음이 얼어붙어, 얼어붙어 버리는 그런 순간입니다.
그러나 신랑은 과거의 그 아픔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그는 신부를 바라보면서 여전히 변함없이 고백을 합니다. 너는 디르사처럼 어여쁘고 예루살렘처럼 귀하고 깃발을 세운 군대처럼 당당하다라고 말합니다. 디르사는 북이스라엘 왕국의 초대 수도였고 기쁨과 사랑스러움을 의미합니다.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임재가 거하는 거룩한 도시, 세상에서 가장 귀한 곳입니다. 또한 깃발을 세운 군대는 전열을 흐트러뜨리지 않는 위엄과 품격을 상징합니다. 여러분, 무엇을 의미할까요? 신랑은 이 신부의 어떠한 실수나 과거의 실패를 보지 않습니다. 대신 여전히 그녀의 존재를 가장 아름답고 또 가장 고귀하고 가장 위엄 있는 존재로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은 상대방의 실수를 기억하는 대신 그의 존재, 존재 가치를 다시 세워줍니다. 사랑은 아팠던 과거를 반복하지 않고 오늘 다시 사랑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수없이 오해하고 수없이 등을 돌렸던 존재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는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 하늘의 영광을 버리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당신의 사랑을 끝까지 증명하셨습니다. 어, 예수님은 묻지 않으셨습니다. 왜 응답하지 않느냐라고 따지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여전히 너를 사랑한다. 나는 너를 디르사처럼 사랑스럽게, 예루살렘처럼 거룩하게, 깃발을 든 군대처럼 존귀하게 본다. 여러분, 사랑은 오해를 넘어 이해로 관계를 끊지 않고 다시 이어가게 만듭니다. 사랑은 상처난 마음을 꿰매고 무너진 다리를 다시 세웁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가 받은 이 사랑을 우리가 품고 한 사람에게라도 한 걸음이라도 화해와 회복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사랑은 변함없는 고백으로 관계를 성숙하게 합니다. 사랑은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고 고백을 반복함으로써 관계를 더욱 깊고 성숙하게 만듭니다. 오늘 본문 육 절에서 칠 절에 보면 신랑은 신부를 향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어, 내 이는 목욕하고 나오는 암양 떼 같으니 쌍태를 가졌으면 새끼 없는 것은 하나도 없구나. 너울 속에 내 뺨은 석류 한쪽 같구나.
여러분, 이 고백은 사실 이전 사 장에서도 거의 비슷하게 등장했던 이 신랑의 고백입니다. 시간이 흘렀고 또 갈등이 있었지만 신랑의 마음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똑같은 언어로 똑같은 시선으로 이 신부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진짜 사랑입니다. 사람은 시간이 지나면 익숙해집니다. 처음에는 소중했던 것도 시간이 흐르면 그것을 당연하게 여기기 쉽습니다. 사랑의 말도 또 감사의 표현도 점점 줄어듭니다. 그러나 사랑은 어떠한 일을 할까요? 이 사랑은 익숙함을 핑계로 침묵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 자주, 더 깊이 사랑을 표현합니다. 신랑은 신부를 향해서 내 비둘기, 내 완전한 자는 하나뿐이다 라고 구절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왕비가 육십 명, 또 후궁이 팔십 명, 시녀가 무수히 많을지라도 자신에게는 오직 한 사람, 하나뿐인 존재가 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사랑은 비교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선택한 사람에게 끝까지 충성을 합니다. 사랑은 상대방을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존재로 존귀, 존귀 여깁니다. 부모와 자녀 관계든 또 교회 공동체 안에서든지 사랑은 말해야 합니다. 여러분, 사랑은 고백해야 자랍니다. 사랑은 표현할 때 생명을 얻습니다. 혹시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아, 이미 다 아는데 뭘로 뭐 하러 또 말을 해 라고 어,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은 마음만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말로, 행동으로, 또 반복적으로 표현해야 살아 숨을 쉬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 가까운 가족에게, 또 우리 친구에게, 또 신앙의 동역자에게 말해 보십시오. 나는 여전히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은 나에게 하나밖에 없는 소중한 존재입니다. 여러분, 이 작은 고백 하나가 식어가는 관계를 다시 따뜻하게 하고 또 굳어가던 마음을 녹이고 잊고 지냈던 사랑을 다시 살아나게 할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기억해야 할 사랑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끊임없이 사랑을 고백하십니다. 우리가 변덕스러워도 우리가 넘어져도 하나님은 변함없이 말씀하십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의 고백입니다. 예수님은 단 한 번이 아니라 매 순간 우리를 향해 사랑을 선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렇듯 우리도 삶 속에서 우리의 사랑을 고백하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 사랑을 잊지 않고 우리가 표현해 보시길 바랍니다. 부끄러워도 어색해도 또 쑥스러워도 다시 한번 사랑을 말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도 이렇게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여전히 저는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 변함없는 주님의 사랑에 저도 다시 사랑으로 응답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고백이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삶 속에 따뜻한 회복과 은혜를 가져오는 그러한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랑은 이해와 자기 부인을 통해서 온전히 세워집니다. 여러분, 사랑은 내 입장만을 고집하지 않고 상대방을 이해하기 위해서 나를 낮추는 것입니다. 사랑은 오해를 풀기 위해 기다리고 끝까지 붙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 절에 신랑은 신부를 이렇게 노래합니다. 아침 빛같이 뚜렷하고 달같이 아름답고 해같이 맑고 깃발을 세운 군대같이 당당한 여자가 누구인가. 여러분, 이 고백은 단순히 외모의 아름다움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에는 신랑이 신부를 바라보는 존경과 경외가 담겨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칭찬이 아닙니다. 이것은 신부를 존중하고 이해하려는 신앙의 성숙한 사랑의 표현입니다. 여러분, 갈등이 일어날 때 우리는 본능적으로 내 입장에서만 생각을 합니다. 아, 내가 이렇게 힘든데, 아, 내가 맞는데. 하지만 여러분, 사랑은 어떠한 일을 할까요? 사랑은 상대방의 입장에서 한 번 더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내 감정보다 그 상황을 먼저 이해하려 애쓰는 것입니다. 사랑은 때로 내 상처를 뒤로 미루하고 미루고 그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술람미 여인은 오해로 멀어진 사랑을 찾기 위해서 스스로 십일 절에 보면 동산으로 내려갑니다. 처음 사랑을 나누었던 곳, 포도나무와 석류나무, 어, 나무가 피었던 그곳으로 자신의 자존심을 내려놓고 상처를 딛고 다시 걸어 나아갑니다. 여러분, 이것이 사랑입니다. 사랑은 상처받았던 마음을 움켜쥐고 주저앉는 것이 아니라 다시 사랑을 선택하며 다시 이해를 선택하며 다시 나를 낮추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수없이 오해했습니다. 기도에도 응답이 없을 때, 또 고난이 길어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를 오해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우리를 이해하시기 위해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고 오신 성육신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해하시기 위해서 선택하신 가장 낮은 자리였습니다. 십자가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해하고 품으시기 위해 자기 자신을 완전히 비우신 사랑의 절정입니다. 여러분, 사랑은 나를 비우고 상대를 이해하고 끝까지 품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결단해야 합니다. 오해 속에 그대로 머물러 있을 것인가, 아니면 이해를 선택하며 우리가 사랑을 완성할 것인가.
여러분, 누군가의 입장에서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는 자리에서 그 사람의 상황을 하나님께 올려드리시기 바랍니다. 내 감정보다 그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붙드십시오. 오늘 하루 우리가 사랑을 이해로, 오해를 용서로, 갈등을 성숙으로 바꾸는 은혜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아가서 육 장의 말씀을 통해서 한 여인이, 한 연인이 이 오해와 갈등을 넘어서 서로를 이해하고 다시 사랑으로 하나 되는 모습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단순히 한 연인들의 사랑과 연애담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일어나는 일이고 또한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관계, 부부, 가족, 친구, 신앙의 공동체 안에서도 매일 일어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모두 오해하며 살아갑니다. 내 입장에서만 보기에 때로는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가장 깊이 상처를 입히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향해서도 우리는 오해합니다. 기도의 응답이 느릴 것 같을 때, 고난이 예상보다 오래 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합니다. 사랑은 갈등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해를 이해로 바꾸기에 기다리고 손을 내밀고 다시 고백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과거를 붙잡지 않고 다시 사랑하기를, 다시 품기를, 다시 낮추기를 선택합니다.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태도이고 사랑은 느낌이 아니라 결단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듯이 우리도 사랑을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갈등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해를 넘어 이해로, 죽음을 넘어 생명으로 십자가를 통해 우리를 완전히 품으셨습니다. 여러분, 그 사랑을 받은 우리가 오늘 하루 그 사랑을 실천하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이 무엇을 하는지 오늘 우리에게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해를 넘고 이해를 선택하며 사랑으로 관계를 회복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처럼 먼저 다가가고 먼저 용서하고 먼저 사랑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받은 주님의 변함없는 그 사랑을 우리 이웃들에게 흘려보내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